자, 안녕하세요. 미스터호두입니다. 자, 오늘은 <clears throat> 이번에 서커스가 이제 생겼죠. 이벤트 해가지고 서커스 아라드 생긴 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이제 골든 핑거라 해가지고 이제 곰고블린 달리기 요놈 일단 한번 해보죠. 정말 재밌습니다. 이거는 이제 그 옛날에 고전게임 그 패미콤 거기 보면은 그 하이퍼 올림픽이라 해가지고 그 달리는 거 있어요. 달려가지고 멀리 뛰기 그거예요. 자, 처음에는 A를 누르면서 A를 갈기시면 뭐야? 에? 야! A를 눌렀잖아! 왜 그래? 왜 그래? 하여튼 네, 이렇게 실패를 하면은 이렇게 페일 뜨면서 이제 동전만 주고 그 다음에 동전 하나를 지불해가지고 3개 중에 선물을 하나 받을 수 있어요. 다시 한 번 더, 오늘은 주말이기 때문에 10번 할 수 있어요. <clears throat> 자, 보여드리겠습니다. 왼손으로 누르죠. 이번에는 45도! 이야, 날아가면은 150, 네, 넘죠. 이러면 excellent 뜨면서 동전 5개를 얻을 수 있습니다. 한 개를 지불해서 이렇게, 네, 왜 주화만 나오니 이거는. 자, 두 번째 바나나 원숭이. 뭐야, 버네널? 아 <laughs> 이름이 바나나였네요. 예, 버네널. 예. 자, 이거는 이제 원숭이가 그 바나나를 던져요. 그 전에 저희가 잡아 족쳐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마우스로 합니다. 이거는 하나, 둘, 이런 식으로 천천히 하나, 둘, 좀 빨리 하다 싶으면은 하나, 둘, 좀 빨리 한다면은 하나, 둘, 셋. 아이고, 이러면은 바나나를 맞으면서 하나가 에너지가 깎이게 됩니다. 19마리 잡았죠? 그러면 excellent죠. 하트 다 깎이면 game over예요. 무조건 페일입니다. 아, 피로도 1 회복약. 지리지 않습니까? 이. 자, 그 다음에는 물풍선 피하기. 이거는 좀 약간 어렵더라고요. 짜증나. 이거는 <clears throat> 물풍선을 피하면서 이제 선물을 떨구는 걸 그거 먹어야 되는데 못 먹어. 가는 길에 물풍선이 너무 많이 떨어져요. 보면은 선물을 던져봐. 이렇게 선물을 먹는 거예요. 이거를 4개 먹어야 돼. 시간 내로. 이거 봐. 이거 뭐 어떻게 피해 이거를. 말이 돼 이게? 하여튼 물풍선 이거는 되도록 안 하는 게 좋습니다. 아, 정말 귀찮아. 20초 내로 4개를 먹어야 되는데 20초? 10초인가? 너무 어려워요 이거는. 짜증나. 그러므로 하지 마세요. 그리고 이제 도브라는 이제 사자조련사 갑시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그냥 일반 그거예요.
일반 이제 그 사냥터인데 보면은 맥댐이 펑펑 뜨죠. 이제 맥댐을 이용해가지고 사냥을 하면 되겠습니다. 맥댐 펑펑 뜨죠. 이거를 이제 타임 어택이에요. 말 그대로. 이제 요거는 타임 어택. 이거는 이제 다단히트도 그렇고 그 다음에 범위 넓은 거, 예, 범위 넓은 애들이 쓰면은 좋습니다. 자, 평타만 때려도 맥댐 뜨죠? 사자는 그냥 때리면 됩니다. 다단히트로 맥댐을 뻥뻥뻥 뚫으면서 맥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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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다. 네, 이렇게 정말 힘드네요. 이거는 무조건 까는 게 좋습니다. 선물 같은 게 나오니까. 자, 그러면은 이제 남은 5판은 제가 하고 싶은 걸로, 예, 채우고, 녹화를 종료할게요. 자, 이거 한 번 더 도전하겠습니다. 예. 아, 뭐야! 파울이잖아! 아, 역시 왼손은 너무 어렵습니다. 한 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오른손으로 한번 해보죠. 아, 이번에 좀 약한데? 괜찮나? 아, 156. Excellent 나왔네요. 괜찮습니다. 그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추천드리는 거는 이제 원숭이, 그러니까 바나나 원숭이 이거랑 그 다음에 곰 날리기, 그 다음에 사자 잡는 거, 사자 조련사. 근데 요거 세 개를 추천드려요. 저 물풍선 피하기가 선물 먹는 게 너무 까다로워. 이게 옛날에 그 하우스 오브 데드 있죠. 그거 많이 하신 분들은 이건 잘 하실 거야. 버추어캅이나 마우스를 하는 거니까. 아, 이거 두 개 깎였다. 오, 죽는다 죽는다. 19개를 채웠지. 됐다. 19개 채웠으면 됐습니다. 이걸로 쭉 하도록 할게요, 오늘은. <clears throat> 다른 거는 귀찮아요. 근데 이게 한 번에 막 원숭이가 나왔는데 멀리 떨어져서 나올 때가 있어요. 3마리 이상 나올 때. 그게 위험해. 이게 바나나 한 대 맞으면 하트가 무조건 하나가 깎여요. 그래가지고 두 개 맞으면 두 개 동시에 깎이고 이런 식이니까.
네, 다 채웠어요. 예, 22마리. 자, 몇 번 남았죠? 이제 반짝이는 이게, 이거밖에 없던가? 장난감, 매미 손길, 코인, 초돌이나 칼레이도 박스 그런 거 없나봐요. 그 다음에 피로도 1 회복약, 그 다음에 코인 주고, 코인 주머니 말고요. 코인 주화, 주화. 큰일났다 이거. 아, game over 됐다. <laughs> 이거는 페일, 페일. 무조건 페일이에요 이거는. 열세 마리 잡고 그랬으니까. 이게 중간에 딱 느낌이 오더라고. 자, 그러면은 네, 여기까지. 그 다음에 돌아갈 때는 되돌아가기 요거 누르면 됩니다. <clears throat> 일단은 우편 다 받고 여기까지 녹화를 종료할게요.